안녕하세요, 라미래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그 전에 그 아프리카 TV로 먹방 녹화를 했는데 이번에는 직접 녹화를 합니다. 라면 끓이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배 있고 원본 있고 그러니까 많이 시청해주시고 일단 물부터 할까요? Let's go! 나 이거 두 개 할 거고 라면 이거 한 개하고 이거 한 개하고 넣을 겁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바로 해서 바로 500 넣을게요. 아따, 이 휴지는 주방에 바닥에 물 떨어졌을 때 닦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딱 500입니다. 500 됐으니까 이제 같이 가볼까요? 아이씨, 어떻게 하지? 아이고, 요거를 여기다 물 좀 옮길게요. 됐고요. 이제 잠시만요. 다시 연결할게요. 이제 가겠습니다. 띠 빠야! 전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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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빠야! 이거를 좀 자리를 옮길게요. 이게 또 크니까 작은 거는 작은 거, 큰 거는 큰 거 이렇게 옮길게요. 이제 원본을 찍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세요. 일단 라면을 끓이는 거 보여주기 전에 일단 저는 라면 두 개를 한꺼번에 끓일 거라서 원본이나 두 배는 없고요. 그냥 두 배로 음악이랑 같이 찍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라면을 끓이는데, 지금 라면 끓이는데 김이 엄청 쏠쏠쏠합니다. 얘 불난 사람 불난 것처럼 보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원본입니다. 원본. 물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넣었습니다. 이것도 물이 없네, 조금.
이것도 뭐야? 이게 뭔 탄 냄새가 나. 이제 끌게요. 네, 여러분, 제가 진짜 맨날 오랜만이라 하는데 진짜 제대로 찍는 날이 없어가지고 앞으로는 월급날에 월급 타가지고 노트북으로 살라고 해도 노트북은 방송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유튜브 촬영하기도 그렇고 유튜브 스트리밍 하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컴퓨터를 한 개 쿠팡이나 뭐 어디나 구매하려고 합니다. 일단 괜찮을 때 보고 사야죠 뭐. 그래가지고 저는 컴퓨터를 살 예정이니까 컴퓨터 사게 되면은 앞으로 유튜브는 컴퓨터로 그 업로드가 될 것 같은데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가보고 월급날에 컴퓨터 사고 택배가 오던 날에 컴퓨터 개봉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면 나중에 이벤트 해피 선데이. 여러분 수고했습니다.